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신포역 인근에 있는 신축 아파트 보러 왔는데요. 인천 최저가로 지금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분양가가 2억대로 책정된 아파트는 없습니다만 유일합니다. 두 개 동 304세대로 그래도 세대수도 꽤나 되고요. 지하 주차장도 잘 갖추고 있고 실입주금도 최저로 맞출 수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제물포 르네상스라고 해서 인근이 모두 재개발이 됩니다. 바로 길 건너에 있는 아파트도 재개발이 되니까 나중에 재개발이 올라올 때쯤에는 이 집에 대한 가치는 더욱더 높아질 예정이고, 그렇게 되면 시세 차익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신포역 인근으로 해가지고 제물포 르네상스 모두 확정이 되어 있고요. 래미안, 베이프런트 이런 것들 모두 들어오니까 그만큼 여기에 값어치도 더욱더 상승될 예정이고, 여기는 주상복합으로서 뭐 메가커피라던가 편의점 모두 갖추고 있고 인하대병원, 초등학교, 이마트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현장이니까 인프라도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곳들을 모두 가지고 있는 인천 최저가 아파트 지금부터 만나볼게요. 네, 전실부터 보여드릴 텐데 전실 조금 나가가지고 등이 조금 어둡게 보일 테고요. 이쪽 신발장 키 큰 거 3개, 그리고 쭉 들어와 볼게요. 일단은 중문 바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 조금 여분의 공간들이 있고요. 장도 살짝 짜놨어요. 여기 추가적으로 수납 가능할 것 같고, 쭉 들어오게 되면 복도 형태로 이어집니다. 복도 공간 굉장히 길고 안쪽이 바로 보이지 않아서 이 부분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 꽤 있다고 하네요. 자, 거실부터 한번 설명드려 볼 텐데 일단 거실 사이즈가 남다릅니다. 상당히 크게 잘 빠져 있어요. 4m 30 정도 나오는 양쪽 벽 간의 거리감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지금 TV가 있지만 훨씬 더 큰 TV로 벽걸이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 공간 4인용 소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알맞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공간 살짝 남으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군더더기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는 보시면 이 창호 쪽에 공기청정기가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거실용 공기청정기 마련하실 필요가 없다는 옵션 상태가 기본적으로 상당히 좋은 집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이쪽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마찬가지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향이 뭐 남향도 있고 동향도 있고 서향도 있고 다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모든 향 한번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정남향 쪽 같은 경우에는 도로를 끼고 있어서 뻥뷰로 가지고 있고, 지금 여기는 DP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서향을 찍고 있습니다. 저층이라서 앞에 좀 건물이 있지만 앞쪽으로는 이면도로가 깔려져 있기 때문에 꽉 막히진 또 않았어요. 바닥 쪽에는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위쪽엔 우물형 천장이 굉장히 크게 도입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은 그런 거실입니다. 이번엔 주방 보여드릴게요. 거실이 굉장히 크고 주방도 마찬가지로 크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디귿자 형태인데 여기 내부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편안하게 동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앞쪽엔 식탁 자리, 식탁 사실 필요 없이 빼놨고요.
이쪽에 전자레인지나 밥솥자리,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인덕션 설치되어 있는데 가스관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교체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문제없이 교체 가능하시고, 위쪽에 후드, 제 뒤쪽으로는 조리대 공간이랑 사각 싱크볼까지 큰 걸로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양문형 냉장고 지금 한 대 들어가져 있는데요. 혹시 김치 냉장고 쓰시는 분들께서는 하나짜리면 이쪽에다가 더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는 이쪽 공간 외에 저쪽이나 이런 곳들 모두 공간이 많이 남고 있어서 냉장고 두 대 쓰시는 분들 문제없이 설치하고 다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안방 한번 가볼게요. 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보시면 이쪽으로는 11자, 이쪽으로는 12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공간과 굉장히 넓게 잘 갖추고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거실은 같은 방향으로 창문은 나져 있습니다. 퀸사이즈 침대 들어가고도 공간이 지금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남고 있어서 TV 자리도 형성되어 있어서 TV도 큰 거 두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안쪽 공간 한번 볼 텐데, 여기는 분양 사무실, 즉 계약서 쓰는 곳으로 꾸며져 있어서 이렇게 서류들이 올라가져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쪽 기역자 형태로 옷을 둘 수 있는 시스템장 형태로 갖추고 있고요. 여기 화장대 같은 경우에는 무상 옵션으로 증정이 되니까 스툴 같은 것만 하나 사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지금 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는 없지만 지금 거울까지의 벽의 길이감이 굉장히 좋아서 샤워도 하실 수 있어요. 나머지 자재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어서 다음 방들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베란다가 딸려져 있는 가장 작은 방이에요. 아마 옷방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을 것 같은데요. 여기 워시타워 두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는 베란다 잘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계약서 발행하는 방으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여기다 옷방 활용하시면 디귿자 혹은 기역자 용도로 책상, 뭐 옷장까지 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빠져 있고요. 크기는 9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 방 보러 갈게요. 네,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 이렇게 침대 둘 수 있는 크기로 한 10자 정도 나오는 마지막 방인데요. 여기도 베란다가 딸려져 있죠. 이 베란다도 마찬가지로 워시타워 둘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급수랑 하수 모두 빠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느 방을 이용하시든 지금 베란다가 두 개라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녀가 없으신 분들이라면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두시면 옷방 훨씬 더 크고, 그리고 작업방 따로 이렇게 쓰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의 가족 구성원에 맞춰서 활용할 수 있는 방이 두 개라는 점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또 되실 것 같아요. 메인 욕실 가볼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독립적으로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안쪽 공간 보시면 꽤나 널찍하게 있어서 성인 남자가 샤워하시기도 무리가 없습니다. 조적식 젠다이라던가 거울 수납장도 굉장히 크게 잘 갖추고 있어서 메인 욕실 다음 크기로 잘 시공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보셨습니다. 정말 이쁘고 화려하게 꾸며져 있지는 않지만요, 공간들이 꽤나 널찍하고 잘 빠져 있는 것 같고, 자, 두 개 동에다가 지하 주차장, 주변에 대형 마트, 초등학교, 그리고 대학병원까지 모두 있고, 신포역 인근의 제물포 르네상스의 재개발 호재를 강력히 받고 있는 그런 곳이고요. 인근은 모두 재개발들이 이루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만큼 시세 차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아파트라는 점, 인천 최저가 아파트 여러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